번 생식세포 분열과 DNA 상대량 보겠습니다. 자, 11번. 자, 사람의 유전형질 A는, 아이고, 잠시만요. 자, 사람의 유전형질 A는 두 쌍의 대립 유전자 large A와 small a, large B, small b에 의해 결정이 됩니다. 유전형질 A가 두 쌍의 대립 유전자에 의해 결정이 되네요. 자, 그러면 얘는 무슨 유전이죠? 그죠? 다인자 유전이죠. 다인자 유전이고요. 자, 표는 어떤 사람의 세포 가부터 다 각각에 들어있는 large A, small a, large B, small b의 DNA 상대량을 나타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사람이니까 이 애는 46이라는 거 일단은 전제하에 볼게요. Large A, small a, large B, small b 보니까 어떤 사람 거를 본 거죠. 어떤 사람 거를 본 거니까 이 가나다는 한 사람 거죠. 자, 한 사람 거니까 어쨌거나 large A가 만약에 다 있으면 모두 있을 거고요. 어떤 세포에든 다 있을 거고, 내가 만약에 small a를 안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나의 모든 세포에는 small a가 안 나타나겠죠. 그거를 좀 생각해 볼게요. 자, 일단은 large B와 small b가 있네요. 자, 방금 전 문제에서 봤죠. 상동염색체가 존재합니다. 상동염색체가 존재한다는 거는 얘가 2n으로 존재하고 있다는 거죠. 얘가 2n인데 small a가 없네. 아, large A가 없네. small a는 그러면은 있겠죠. 자, 있을 텐데 얘가 남자인지 여자인지도 모르겠고 상염색체인지 성염색체인지도 모르니까 이 A에 들어올 수 있는 숫자는 1 또는 2가 되겠죠. 자, 1인 경우는 언제가 되어요? X 염색체 위에 존재하고 그리고 XY인 사람일 때, 자, 2인 경우는 뭐 X 염색체에 존재하면은 XX가 될 거고요. 또는 상염색체에 존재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경우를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나를 보니까 A가 2가 됐어요. A가 2가 됐는데 small b가 없네요. 자, small b가 없다는 거는 상동염색체 분리가 일어난 거고요. 자, 그때 2가 됐다는 거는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다를 보니까 small a가 없어졌어요. Small a가 없어졌고 large b는 small b가 있기 때문에 large b는 0이겠죠. 왜냐하면 상동염색체 분리가 일어났을 테니까. 자, 이렇게 한번 보고요.
자, 조금만 더 생각을 해보면, 자, small a가 2인데 small b가 없어요. 염색 분체가 분리가 된 거예요. 그 말은 우리 정말 지겹게 그렸던, 쌤만 <laughs> 지겹게 그렸겠죠? 자, 처음에 이렇게 있고 S기 복제가 되고 상동염색체 분리되고 염색 분체도 분리가 된 이 경우에서 이 나가 가리키는 거는 지금 염색 분체가 분리가 안 된 상태에서 상동염색체는 분리가 된 거죠. 그러면 얘가 되겠네요. 얘가 나와 같은 세포가 될 거예요. 그 말은 large B는 어쨌건 처음에 두 개, 둘 다 large B, small b 존재했기 때문에 이때 똑같이 두 개인 상태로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Small a가 상염색체, 상동염색체가 분리가 되었지만 상동염색체 분리된 후에 우리 돌연변이가 일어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이 한 곳에 지금 small a, small a가 있고요. Large B, large B가 있는 상태로 존재하는 게 이 나의 세포인 거예요. 자, 그럼 다를 볼게요. 자, 다는요, 지금 large A가 애초에 없었어요. 그래서 니은도 애초에 없을 거고요. 나에도 large A는 없을 거예요. 자, 2N일 때 없었기 때문에 계속 없을 겁니다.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자, 기역. 가의 핵상은 2n이니, 네, 가의 핵상은 2n이 맞습니다. 자, 니은, 기역과 니은을 더한 값, 기역이 2고요. 니은이 0이에요. 그래서 더한 값은 2가 되겠습니다. 니은 틀렸고요. 자, 디귿, 이 사람에서 large A와 large B를 모두 갖는 생식세포가 형성될 수 있니? Large A 자체가 이 사람한테 없죠. 그러니까 답은 1번이 되겠고요. 선생님 그러면은 저 small a에는, 여기 small a에는 어떤 게 들어가나요? 지금 여기까지의 단서로는 우리가 알 수 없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문제 딱 이 정도만 풀 수 있고요. 만약에 조금 더 단서가 들어가 있다라고 하면은 뭐 얘 1이나 2가 주어져 있다 하면은 조금 더 생각해 볼 수 있겠죠.